아름다운 영혼의 말씀 카페, 갈릴리로 가는 길. 샬롬. 부활하신 예수께서 인류에게 건네신 첫 인사는 평화였습니다. 평화로운 갈릴리 호수, 나사렛 예수님의 고향. 무지개 찬란한 구원의 언약으로 그분이 당신을 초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성경을 만나는 것은 곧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주시는 영감의 말씀 안에서 그분을 만나러 갑니다. 갈릴리 호수, 그 아름다운 언덕, 평화로운 카페, 갈릴리로 가는 길. 거기에서 우리는 안식을 얻습니다. 진정한 기쁨과 평화, 그리고 행복을 얻습니다. 생명의 말씀, 성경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니까요. 위대한 하느님의 형상인 사람. 나의 형상을 따라 나는 사람을 창조하기로 마음먹었다. 사람을 만들되 남자와 여자로, 한 남자 아담과 한 여자 하와로. 그때 나는 생각했다. 다윗의 고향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여인의 후손 구원자 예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마리아. 그는 나의 은혜를 입은 사람, 순수하고 순결한 믿음으로 그는 내 아들의 일에 순종할 것이다. 인류를 불신의 죄에서 구원하는 나의 일을.
죄에서 구속할 새 아담 예수, 믿음으로 순종할 새 하와 마리아. 그들은 진정 나를 사랑할 것이다. 나를 믿을 것이다. 하나님으로. 그들이 나를 믿으니 내 마음이 기쁘다. 창조의 일곱째 날, 나의 일을 다 마치고 나는 쉬었다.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날, 내 백성은 이날에 복을 받을 것이다. 이제 내 아들이 나의 일을 하고 때가 되면 내 거룩한 영 안에서 그가 나의 일을 마칠 것이다. 나는 시작이요 그는 마침이니 나는 알파요 그는 오메가다. 충성스런 내 사랑, 그는 나의 공의, 나의 말씀, 내 안에 있는 또 하나의 나다. 나는 기뻤다. 완전한 나의 선에 만족했다. 내 생명이 비친 내 아들로 나는 감격했다. 거룩한 빛 속에 그가 나던 날, 내 마음은 기뻐서 춤을 추었다. 그도 나와 함께 춤을 추었다. 내 종 다윗도 이렇게 춤을 출 것이다. 모든 것은 나의 것. 내가 그들의 아버지, 그들의 생명. 나는 그들에게 아들을 보내리니 사랑하는 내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사람, 내가 기뻐하는 예수를 보내리니 그는 내 백성을 사랑하리라. 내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리라. 나의 마음, 나의 거룩한 사랑으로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의 주인이신 아버지, 부모를 통해 저를 세상에 보내주시어 감사합니다. 말을 할 수 있고 기뻐 웃을 수 있는 유일한 피조물, 저를 사람으로 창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모든 것이 당신의 것입니다. 제 영혼과 육신, 배우자와 자녀들, 제가 가진 모든 재물이 당신의 것이고 저는 다만 관리자입니다.
제게 베풀어 주시는 것도 당신의 뜻이고 도로 가져가시는 것도 당신의 뜻입니다. 그러니 저에게 맡겨주신 당신의 것을 당신의 뜻대로 돌보고 사용하게 하소서. 저의 것으로 생각하여 제 마음대로 하지 않게 해 주소서. 가족들이 저에게 충고할 때 겸허히 받아들이게 해주소서. 저의 체면과 자존심 때문에 변명하거나 화내지 않고 가난한 마음으로 용기와 인내심을 가지고 저의 감정을 자제하게 해 주소서. 당신의 아들 예수님의 은혜로 당신을 아빠, 아버지로 부를 수 있음을 온 마음으로 감사드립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의 씨앗인 믿음을 저에게 주셨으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감사와 찬미와 영광을 드립니다. 아멘.